대가!
야, 야, 전문가야, 랑찌나, 야, 랑찌 나와봐.
빨리 빨리!
예.
랑찌야, 제일 중요한 거 뭐야?
악, 악세사리 뽑기랑 엠블렘 뽑기랑 룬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형님.
엠블럼을 뭘로 뽑아야 돼? 엠블럼부터 뽑자. 신화 엠블럼부터 빨리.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근데 그 상점에 보면 로엔 상자라고 있거든요, 형님. 그거를 하면 전체적인 게 다 나와요. 그 골드도 나오고.
로원의 상자 이거?
네. 근데 그게 엄청 뭐 시간도 절약되고, 근데 이제 컨텐츠가 너무 빨리 소진되긴 합니다, 형님.
이거?
한 방에 끝나요, 형님. 그걸로 하면.
근데 효율적인 과금을 하려면 무조건 그걸 해야 돼요.
이게 효율적이라는 거지?
네, 엄청 효율적이에요, 이게.
어.
이게 뭐냐면 악세도 전설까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저, 저런 이게 부가적인 주문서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다 필요한 거라서 고대 조합석이랑 장신구 랜덤 상자 이런 게 다 좋은 거예요.
악세도 나오고 뭐 이러게.
엠블럼 상자, 고대 엠블럼 상자, 장신구 상자 하나밖에 안 나왔는데?
우리 엠블럼 상자 스물아홉 개 나왔네.
오케이.
뭐야 형 상자 백오십만 루비 한 방에 깠어?
한 방에
시원하게 했어. 뭐, 뭐 족밥이야?
와 씨.
아니, 족밥이냐고.
이게 부장이가 이걸로 사백오십만 다이아 루비치 사가지고 오늘 신화 뽑은 거예요.
야. 어? 이거 한 번만 맞히면 끝 아니야?
어떻게 하냐?
엠블럼 합성하면 돼?
네.
고대라서 형님 그거 아까처럼 하나씩 누르셔야 돼요.
아. 자, 여기서 이게, 이게 겨우 고된 거잖아.
네.
그걸 합성해서 시- 전설 뽑으시고 아까처럼 이제 전설이 이제 신화하시는 거예요.
빨간색이 나오고 빨간색에서 신화를 노리는 거야?
네. 이게 형이 그 뽑기가 한 번 뽑을 때 천팔백인데 저게 계산을 해보면 로엔 상자가 훨씬 싼 거거든요.
확실히 싼 거 맞아?
네, 이게 그리고 것들도 부가적인 것까지
네, 형님 부- 부가적인 것까지 해서 비싸.
나오기 때문에
하면 엄청 싼 거예요, 엄청. 어차피 다 한 번씩 사야 되는 것들인데 골드만 해도 백만 골드당 이천 루비에 팔거든요.
다이아 돼가지고
얘는 왜 이렇게 안 뜨냐, 전설이?
골드도 많이 사.
이게 신화가 뜨겠어?
아까 이걸 뽑으시긴 했어요.
후장이가 엠블렘 저 고대 칠십사 개로 진화되었어요.
야 근데 이거 너무 씨발 따라하다 좆될 거다. 이렇게 안 해야겠다. 이거 너무 좆도 효율이 너무 없는데?
아니 근데 이거, 이거만 보면 안 되지. 왜냐면 어차피 뽑, 어, 엠블렘만 하는 게 아니야.
아니 엠블렘만 하기
이건. 이거는 어차피 한 번은 저렇게 사야 돼.
그 엠블렘 하기
골드도 안 사도 되고 이제.
잠깐만 이거 지금 하나도 안 뜬 거 아니에요?
야 확률 봐 진짜.
와, 씨, 막 가네.
빨리 야 오늘 완전 망했다.
아, 씨발, 나 이번 게임에 완전 마탱이 간 거 같다, 이거.
얼마 날린 거야?
좆된 거 같다, 나.
그치, 보존석이 엄청 귀한 건데 보존석도 많이 나오고 저기서.
보존석이고 나발이고 지금 이 사태가 심각한데, 지금. 와, 씨발, 이게 하나도 안 뜬다고?
야.
와, 나 씨발 무서워서 못하겠다, 이거. 와.
한 방에 한 개도 안 나온다고?
와, 씨발. 어제 나랑 똑같아.
어,
야.
뜬 건가? 빨간색? 아, 씨발. 아, 정신이 혼미하다, 씨발, 지금.
뜬 거야, 빨간색 뜬 거.
아.
삼십 분에 뜨긴 했네. 나 합성 확률 진짜 극악이다.
와, 씨발, 이게. 아까 전에 내가 변신이 잘 뜬 거구나.
아, 나 신화 합성하기 어렵다 너무.
야, 씨발, 이거 변신도 빡센데 이거 언제 하냐 이거.
야, 이거 나.
아니, 이것도 해야 되고 그 전설 장신구란 게 있는데 장신구는 합성도 못하고 무조건 뽑기에서만 뽑아야 돼요.
아, 형, 저 어제 장신구 뽑는데 삼, 사만 루비 하나 나온 데서 뽑았는데 칠십오만 뽑았는데 뭐가 겁났습니다.
아, 너무 이거 상위를 보고 가서 무슨 신화를 보고 가고 잘못해서 전설부터 했었어야지. 아, 좆됐다. 만족이 안 된다, 이제. 두 개. 솔직히 이거를 빨리 끝내 신화라도 나와야지 내가 더 이상 이거 안 할 거 아니야.
맞아요, 형님. 두 번 할 수 있네.
이거 어차피 신화 안 떠주면 난 의미가 없어, 지금. 이거라도 오늘 하나 둘 중에 하나 띄워놔야 되잖아.
쪄요, 형님.
아, 근데 이게 신화가 씨발 이게 이 확률로 이게 신화가 뜨냐고. 이거라도 안 띄워놓으면 답이 없네. 아, 씨발. 아이, 못 멈춰. 오늘 맨징이 안 돼, 이거 아니면. 아, 근데 이거 뜰 것 같지가 않아. 누르기가 싫어. 아, 족같다. 아, 진짜 무섭다. 족같다. 야, 이게 뜨긴 뜨나?
진짜.
아, 존나 빡세다 진짜.
진짜.
야, 이거 부장이 이거 어떻게 뽑았냐? 둘 다. 아, 나 자신이 없다. 진짜 뽑을, 나 이거 신화 뽑을 자신이 없어.
어, 막 지금 이백오십만 루비를 썼는데.
아, 이거 그냥 웬만큼 만족하면서 할걸. 아, 그냥 전설, 씨발, 그냥 코인이나 캘걸. 이거를. <laughs> 씨발, 존나 열받아, 진짜.
그 원흉이 형님.
사또야, 원용아.
<laughs>
저 새끼야, 저 새끼. 저 새끼도 이 정도로 망할 줄은 몰랐거든. 그래서 약간 지켜줘.
야, 알티야. 원흉이 개운디라니 개운디 내가 하자 그랬냐. 고딕 전설빵을 하자고 그렇게 그렇게 꼬셔대더니 결국에 자기가 지지더니 멘탈 나가가지고 하다가 뒤진겨. 남의 것을 탐하니까 뒤진겨.
사또야, 방송 안 하냐?
미안한데 무조건 해야지. 타이밍 걸렸어.
<laughs> 제대로 걸렸어.
타이밍 걸렸어.
망자 나는 이거 여기서 사냥을 못할 것 같은데. 너무 아픈데. 어.
형, 일단 그 퀘 하러 가.
쾌가 안 돼. 쾌가 진행 안 돼. 너무 세서 몹이.
아, 나 자신이 없다. 진짜 뽑을, 나 이거 신화 뽑을 자신이 없어.